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최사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컴퓨터는요, 제가 올려드린 이천십구 년 컴바이컴 추천 견적 추천 피씨 중에 세 번째 올려진 사무용 삼 컴퓨터가 있습니다. 그 컴퓨터 사양 그대로고요. 사무용 삼 추천 피씨는 어, 사무용에다가 감성을 더한 그런 컴퓨터입니다. 제가 케이스를 다크플래시사의 디엘엠 이십이를 넣었는데요. 그 케이스가 전면에 쿨러가 없어요. 그래서 어, 케이스를 변경한 그런 영상이고요. 변경된 케이스는 쓰리알시스의 알사백 블랙 케이스입니다. 얘가 디자인은, 어, 기존의 다크플래시 디엘엠 이십이와 검정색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얘는 전면에 팬이 있고 가격이 한 천오백 원 정도 높긴 하지만 전면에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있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어, 실속 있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이 많이 찾으시는 사무용 삼 컴퓨터 사양 한번 보시고 조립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쓰리 피카소 삼천이백 지예요. 예, 삼 세대 씨피유고요. 기본 clock이 삼 점 육 기가고 예, 사 점 영까지 부스트가 되는 씨피유입니다. 예, quad-core 씨피유고요. 에이엠디에서 자랑하는 베가 그래픽이 내장되어 있는 씨피유예요. 이 그래픽 내장으로 베가 그래픽으로 그래픽 돌리는 게 포케이까지 영상 송출이 가능합니다. 예, 삼 점 육 기가의 quad-core 씨피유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캐주얼한 게임도 잘 돌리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 그래픽 카드가 내장된 씨피유면은 롤 정도의 게임도 충분히 돌리실 수 있습니다. 뭐 사무용으로 쓰시기에는 충분히 넘치고 좋죠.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 하나 꽂을 거고요. 어, 사 기가 두 개 꽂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얘는 게임용으로 출시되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팔 기가 하나 꽂을 거고요. 게임을 하실 분들은 메모리 팔 기가 더 추가하셔서 십육 기가 듀얼로 쓰시는 것도 권장해 드립니다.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 이백오십 기가 엠엑스 오백인데요. 이 에스에스디 마이크론 게 갑자기 가격이 내렸어요. 얘가 웬디 거랑 가격 차이가 뭐 천 원 차이밖에 나지 않았는데 갑자기 한 삼, 사천 원 가격을 내리면서 가격적인 면에서 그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가격을 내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웬디를 잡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저희는 판매될 때 그날 그날에 내린 가격으로 예, 가격을 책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거 오백 와트 정격인데요. 오, 오백 와트 정격 중에서 가성비, 예, 가성비 제품입니다. 예, 보급형 제품이기 때문에 메인보드는 저렴한 거 사용했고요. 이씨에스 거 에이 삼이공 에이엠 포 다시 엠 쓰리 디입니다. 얘가 저렴한 제품이지만 불량률도 굉장히 적고요. 제작해서 많이 나갔는데 예, 불량이 정말 적습니다. 예, 괜찮은 제품이에요. 인트로에서 설명드린 변경된 케이스입니다. 쓰리알시스 거 알사백 블랙이에요. 다크플래시사의 디엘엠 이십이랑 디자인이 비슷하지만, 어, 걔는 전면에 엘이디가 없죠. 얘 같은 경우는 엘이디 띠가 있어서 엘이디가 들어오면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통풍 메쉬도 앞에 있어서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흡기를 쫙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아, 가격 비교하면은 이 케이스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케이스로 변경해서, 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 초겨울 컴바이컴 견적에 있는 사무용 삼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저렴한 메인보드이긴 한데요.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어, 엠 닷 투도 있어요. 엠 닷 투 슬롯도 있고, 회사들이 가끔 사용하는 이 컴포트도 있어요. 시리얼 포트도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당연히 있고요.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이 쿨러가 얇아 보여도요, 알루미늄이 통으로 들어있어서 묵직합니다. 예. 쿨링 잘 해줄 거예요. 이 씨피유가 육십오 티디피 되는데요. 예, 쿨링 잘 해줄 겁니다. 씨피유가 비싼 거든 싼 거든 씨피유를 잡을 때는 항상 조금 긴장이 돼요. 이 에이엠디 로고가 바깥으로 나가게 얹을 겁니다. 항상 잘 조여졌나 확인하고요. 이렇게 저렴한 컴퓨터까지 조립 영상을 찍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번거롭지 않느냐 얘기하시는데, 뭐 저렴한 컴퓨터든 고가의 컴퓨터든 이 컴퓨터 가지실 분들은 이게 조립 영상 보고 싶은 거는 다 똑같으실 것 같아요. 강화유리입니다. 네, 얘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달렸어요. 뒤에도 하나 있고요. 저희가 사무용하고 게임용하고 조립비를 다르게 책정하고 있는데요. 어, 스텔라 미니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안쪽으로 조립하기 때문에 사무용 조립비를 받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블을 뒤로 배면으로 돌리기 때문에, 어, 게임용 조립비로 해서 조금 업해서 받아야 하는데, 얘 이름을 사무용 붙여놔 가지고 조립비를 그렇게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무용 조립비로, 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사무용은 손이 덜 가고요. 사무용보다 게임용이 손이 더 가기 때문에 사무용을 좀 조립비를 저렴하게 받죠.
네, 조립 마무리 됐고요. 어, 그래픽카드 나중에 추가하시라고 그래픽카드 전원단을 일로 빼놨습니다. 여기다 묶어놨어요. 밑에다 안 넣어놓고. 나중에 하실 때 요거만 풀으셔갖고 이쪽으로 파워 케이블 넣어서 그래픽카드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 메인보드가 후면 시스템 팬 단자가 이 밑에 있어서요. 보통은 이쯤에 있어서 케이블 이렇게 바로 빼는데 이 밑에 있어갖고 일로 오니까 흉해가지고 제가 이 쿨러를 한 바퀴 틀어, 반 바퀴 틀어가지고 케이블 위로 뺀 다음에 뒤로 해서 일로 뺐어요. 깔끔하게. 음, 보급형 사양이지만 얘가 강화유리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나름 그래도 깔끔하게 조립했습니다. 다 됐고요. 사양만 확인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초기 불량 거의 없어요. 전원 넣어보겠습니다. 예, 엘이디 이쁘죠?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 밋밋할 수 있는데, 예, 심플합니다. 심플하게 엘이디 들어와서 사무실에 요 정도면 깔끔하죠. 이 엘이디 버튼 누르면 얘가 또 이렇게 단색으로, 예, 다른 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얘도. 음, 이것도 괜찮네요. 예, 한 번에 실어 잘 들어왔습니다. 예, 이씨에스 시모스고요. 에이 삼이공 에이엠 포 보드명 내 있고, 음, 날짜는 좀 수정해야겠네요. AMD 라이젠 쓰리 삼천이백, 예, 베가 그래픽, 메모리 팔 기가, 예, 잘 됐습니다. 씨피유 온도 삼십삼 도 나오고요. 시스템 온도 이십이 도. 가격 차이 별로 없는데요. 다크사 거 디엘엠 이십이보다 얘가 엘이디도 있고, 예, 백이십 밀리미터 팬도 여기 두 개 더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이천 원, 천오백 원 차이인데요. 얘가 현재 부품가 기준으로 한 삼십삼만 원 정도 합니다. 예, 사무용 삼 컴퓨터고요. 이천십구 년 컴바이컴 초겨울 추천 피씨 삼입니다.
네, 테스트 좀 걸어 놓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지러 오기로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 컴바이컴 최사장이었습니다.